귀한 찬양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목자가 되신 삶, 그 삶이 얼마나 평안한 삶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지, 정말 주님을 목자로 삼은 우리의 삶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행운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처럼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지금 몸은 감옥에 있지만 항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바울은 그 캄캄한 감옥 속에서도 그 캄캄한 답답한 감옥을 뚫고 하늘의 빛을 보는 그런 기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바로 그곳에서 그는 발견하며 그는 탄성을 지르지요. 그러면서 그래서 그는 찬송하리로다라고 하는 말씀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 복의 첫 번째 실체를 보았습니다. 그 복의 첫 번째 실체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미리 예정하신 바로 그 복이었습니다. 이 예정의 신비는 우리 인간의 인지 능력을 넘어선 초월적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창세전은 우주의 기초가 놓이기 전, 즉 시간이 시작되기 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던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절대적 은혜에 관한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이 왜 세상을 지으시기도 전에 우리라고 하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기도 전에 먼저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만들기 시작하셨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에서 조금이지만 힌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자녀가 생기기 이전부터 이미 그 자녀를 사랑의 마음으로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가 어떤 사람이 되든 상관없이 그를 평생에 자신의 자녀로 돌보아주고 사랑해주기로 그렇게 작정을 하지요. 물론 우리는 유한한 이 부모의 사랑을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다 비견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근접한 예로 하나님의 이 사랑과 의도를 찾으라고 한다면 바로 그 모델을 우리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모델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 우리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흔적도 없던 바로 그 시절, 하나님이 왜 이렇게 우리를 기다리며 예정하시게 되었는지에 대한 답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기다리며 미리 예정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 보여서가 아니고 우리에게 어떤 이쁜 모습이 하나님 앞에 있어서가 아닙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선택될 만한 어떤 노력을 해서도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따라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들에게 예정하신 바로 절대적인 은혜, 이것 외에 설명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랑에 대해서 깨닫고 감동한 사람은 바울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이 복음에 대해서 깨달았던 수많은 사도들과 그리고 성도들이 바로 이 사랑에 대해서 깨닫고 감탄을 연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무한한 사랑을 깨닫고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 속에서 이렇게 탄성을 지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이렇게 사랑했는가라고 하는 그런 감탄으로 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적인 사랑과 그리고 그 신비를 깨닫는 순간 누구나가 이런 탄성을 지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것은 절대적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한 사랑이요, 우리 모두를 위한 사랑이다 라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런 은혜에는 조건이 없지만 목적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를 예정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목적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선하신 목적입니다. 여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설계도가 들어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몇 가지로 이야기해 줍니다. 첫 번째 목적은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근원적으로 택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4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인간이 창조되기 이전, 온 우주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 그 초월적 시간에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우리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신 그 동기가 사랑 안에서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어떤 조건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데는 그 어떤 조건이나 이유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조건 없는 아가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런 사랑은 조건이나 이유는 없지만 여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아무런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 사랑이지만, 그러나 그 사랑을 부어줄 때는 그 사랑에는 목적과 흐름, 목표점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지요. 그 첫 번째 목적을 오늘 본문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알았고, 그래서 그는 변함없이 이 목적을 따라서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는 빌립보서 1장 10절 11절에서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에서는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의 목적을 <coughs> 바로 이 목적에 합치시킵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세우신 그 목표점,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지점, 그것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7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성도들에게 항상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서도록 하라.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예정하셨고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그는 끊임없이 권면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바울의 권면이 일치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바울의 권면이지만 그 이전에 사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표요 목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기의 뜻을 일치시켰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내 뜻을 일치시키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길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내가 뜻을 정해놓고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해놓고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자기의 고집을 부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기의 계획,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근원적 뜻, 바로 그것에 자기의 모든 것을 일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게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이 남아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일치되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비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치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그러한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뜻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 권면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신 목적인 거룩하고 흠이 없이 살아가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에 자기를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기도하고 권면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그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추어 그 주파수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또 서로 권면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할까요? 하나님은 왜 굳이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려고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레위기에서 모세에게 백성들을 권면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장 1절에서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함이니라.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게 하라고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거룩해라. 하나님은 말씀하면서 이는 왜냐하면 이라고 말하면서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너희는 나를 닮은 사람들이 되라 라고 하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델을 하나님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레위기에서 우리의 삶의 모델을 하나님 자신으로 삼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나처럼 거룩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모델은 창조주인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감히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를 모델로 삼을 수 있는가? 피조물인 우리, 한계를 가진 우리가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그렇게 거룩해 갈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는 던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처럼 하나님을 닮은 자들이 되라고 끊임없이 권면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묻게 됩니다. 우리는 바로 이것에 대한 답을 창조의 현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던 자리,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 말씀은 인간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즉 이것이 인간의 본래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의 본래의 모습을 회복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의 모습에 우리의 존재와 목적과 삶의 목표가 담겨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섭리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인간은 바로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다시 본래의 그 자리, 하나님을 닮은 자의 자리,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리, 바로 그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추구해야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거룩하심, 바로 거기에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훌륭한 인격자가 되고 보다 선한 사람이 되고 하는 그런 세세한 목표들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이 자리에까지 이르는 것. 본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돌아가는 것, 바로 여기에 우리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깔뱅도 기독교 강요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단지 우리가 하늘로 들어가기 위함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단지 구원의 보장이나 특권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변화된 삶, 성화의 삶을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흠이 없이 되어가는 존재가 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사랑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래의 자리로 우리를 돌려놓기 위해서. 두 번째, 하나님의 예정의 목적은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데 있습니다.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여기서 아들됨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히오데시안이라고 하는 말로, 이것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양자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법적으로 아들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양자되었단 말은 우리가 원래 하나님 자녀가 아닌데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신 목적은 우리를 당신의 양자로 삼아주시겠다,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겠다라고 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은혜에 대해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4장 4절에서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과의 더 깊은 인격적 관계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초대받는 은총입니다. 두 번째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즉 종이 아니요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도 놀라운 신분의 변화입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종도 아니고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하여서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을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천국의 상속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내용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한마디의 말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엄청난 말인가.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 관계로 초대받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친밀하게 나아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구약시대의 배경 속에서 생각해 봅시다. 죄인인 인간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실 때에도 모세 이외에는 그 누구도 시내산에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없는 우리 인간의 실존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면서 어느 때나 친밀하게 나아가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감히 이 땅에 모든 것을 탐하던 우리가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어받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잘 보일 수 있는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리 돌아보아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잘 보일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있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택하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신 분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화목제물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은혜 아래에서 바로 이 놀라운 모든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서 자녀 삼으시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clears throat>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여기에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신 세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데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본 바울의 첫 마디는 무엇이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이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찬송은 은혜 받은 사람이 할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일이고 그리고 본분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에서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거기에 대한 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예정하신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들에게 억지로 하나님을 찬송해라, 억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척을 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의 본질, 이 진리의 내용, 우리의 모든 것을 초월한 바로 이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 사랑, 그것을 깨닫는 순간 인간은 그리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인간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지요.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사람으로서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의 본질에 이르십시오. 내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도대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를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관계로 초대하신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깨닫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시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우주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바로 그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본 하늘의 신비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에는 그 어떤 조건도 붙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라는 존재가 이미 거기에는 없었기 때문에, 먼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은혜와 당신의 절대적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와 <clears throat> 사랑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목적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 목적의 첫 번째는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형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 자녀됨으로 우리는 신분이 변화되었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상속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는 마지막 목적, 세 번째 목적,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 자녀로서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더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성화되어 가고, 마침내 우리의 선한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진리를 깨달은 바울은 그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그것만을 강조하고 기도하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바로 이 하나님의 목적에 나를 일치시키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부자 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번듯하게 누군가에게 야, 내 이렇게 했더니 복 받았어 라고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런 모든 것들은 부수적인 것이고, 우리의 근본적 목적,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것, 그 안에서 자녀로서의 삶을 누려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는 것, 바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을 주셔서 오늘 이 아침 저희들 함께 주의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하는 존재가 있기 이전, 아니 이 세상에 기초가 놓이기 이전 이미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사실, 그 절대적 은혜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 목적은 우리를 더 선한 곳으로, 본래의 자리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누리며 마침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우리의 삶이 바뀌게 해 주십시오. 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우리 인생의 목표가 바뀌게 해 주십시오. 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 헛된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를 쫓고 추구하고 유업으로 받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